에이브, 에이브 아크 출시, 비탈릭 새로운 다차원 이더리움 수수료 구조 제안, 비트코인으로 월급 받는 뉴욕 시장 하락 매수 제안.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 오늘의 암호화폐 주요 뉴스 살펴보겠습니다. 에이브, 서른 개 기관이 가입할 예정인 에이브 아크 출시. 분산형 대출 플랫폼 에이브는 기관이 규제 준수형 금융에 참여할 수 있도록 허가된 대출 및 유동성 서비스 에이브 아크를 출시했습니다. 에이브 아크는 플랫폼의 무허가 cross-chain과 달리 탈중앙화 금융 공간에서 규제 준수를 유지하기 위해 특별히 설계된 허가된 유동성 풀입니다. 에이브 아크의 whitelist에 등록된 서른 개 기업 중 첫 번째 기업은 기관 디지털 자산 관리자인 파이어블록스입니다. whitelist에 있는 기관은 디파이의 유동성 공급자 및 차용자로서 안전하게 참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에이브 아크의 사용자는 액세스 권한을 얻기 위해 케이와이씨, 에이엠엘과 같은 실사 절차를 수행해야 합니다. 파이어블록은 아크에이브의 whitelist 에이전트 역할도 하여 허가풀에 참여하려는 다른 기관이 케이와이씨, 에이엠엘 요구사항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에이브는 은행이나 기타 전통적인 금융기관과 같은 규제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 작업 자체를 수행할 수 없습니다. whitelist로 활동 중인 파이어블록스는 이미 에이브 아크의 공급자, 차용인, 청산인으로 참여할 수 있는 서른 개의 허가된 금융기관을 승인했습니다. whitelist에 등록된 기업으로는 아누비 디지털, 겜버스 디지털, 코인쉐어즈, 지에스알, 셀시우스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에이브의 새로운 허가된 유동성 풀은 현재 천삼백삼십억 달러의 티브이엘이 있는 급성장하는 디파이 공간에 더 많은 기관들을 탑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답래더에 따르면 해당 티브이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후 사 점 오 배 성장했습니다. 기관이 이천이십일 년부터 암호화폐를 점점 더 많이 구매하기 시작했지만 대부분의 기관들은 규정 준수 장애와 규제 불확실성으로 인해 디파이에 손을 대는 것에 냉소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비탈릭, 새로운 다차원 이더리움 수수료 구조를 제안한다. 이더리움 공동 창립자 비탈릭 부테린이 현재 네트워크 수수료 구조를 개선하기 위해 또 다른 생각을 했습니다. 부테린 비탈릭은 자원 사용량에 따라 다른 가스 가격을 계산하며 현재 이더리움의 요금 구조를 간소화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차원 이아이피 천오백오십구라는 제목의 제안은 일월 오일 블로그 게시물을 통해 발표되었는데, 부테린이 이더리움 가상 머신의 다른 리소스가 가스 사용 측면에서 다른 요구 사항을 갖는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블록 데이터 저장, 감시 데이터 저장, 블록 상태 크기 변경의 예를 인용하면서 이브이엠 내에서 지속 가능한 용량과 달리 단기 버스트 용량에 대해 다른 제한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문제는 서로 다른 모든 자원을 단일 자원으로 모으는 것이 이러한 한계가 잘못 조정되었을 때 최적화되지 않은 가스 비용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부테린은 많은 기술적인 수학 논리를 사용하여 상당히 복잡한 변경 사항을 설명했지만 간단히 말해서 제안은 다차원적 가격을 사용한 두 가지 잠재적인 해결책을 제공했습니다. 현재 우선 순위는 다음 큰 업그레이드이기 때문에 제안이 통과될지 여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현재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비콘체인과 도킹하고 작업 증명을 효과적으로 종결하는 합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미 긴치기 testnet에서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으며 올해 일 분기에 전체 배포가 예상됩니다. 비트코인으로 월급 받는 뉴욕 시장, 하락 매수 제안하다. 새로 취임한 에릭 애덤스 뉴욕시장은 최근 비트코인 하락에 대해 공개적으로 연설했습니다. 애덤스는 씨엔비씨 스쿼스박스와의 인터뷰에서 아직 뉴욕시장으로서 첫 급여는 받지 못했지만 뉴욕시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허브로 만들겠다는 자신의 목표를 재차 강조했습니다. 목요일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사만 삼천 달러까지 떨어졌다고 지적했을 때도 뉴욕시장은 흔들리지 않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담스는 때때로 매수하기 가장 좋은 시기는 하락할 때이므로 반등할 때 좋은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모든 형태의 기술 중 블록체인 비트코인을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뉴욕이 그 기술의 중심이 되기를 바랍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십일월 선거에서 승리한 아담스는 뉴욕시 시장으로 선출되었고 선거운동 기간 동안 아담스는 뉴욕을 사이버 보안의 중심, 자율주행 자동차, 드론 중심, 비트코인의 중심이 될 기술 중심지로 만들겠다고 공약을 내걸었었습니다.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기술을 홍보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아담스는 선거 후 비트코인으로 세 번의 급여를 받을 계획이라고 발표했고 뉴욕시 시장의 기본급으로 월 급여는 대략 이만 천오백육십이 달러이며 비트코인으로 환산하면 일 점 오일 비티씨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번 영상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코인으로 모두 수익 보실 수 있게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